안녕하세요. 얼굴 그리는 여자 블루컨투어 대표 에스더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게 하는 게 부담스러워서 안 한다고 지금 몇 년을 미뤘는데요. 너무 답답한 거를 알릴 수 있는 계기가 없는 거예요. 저는 원래 아래를 이렇게 지시하는 스타일보다 뒤에서 이렇게 푸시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내가 이렇게 나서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요즘 너무 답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알릴 건 알리고 설명드릴 건 설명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상 얘기들이 많죠. 시술을 하면서 다양한 고객들도 많고요. 고객이 병이 있어서 오셔서 이걸 시술해도 되냐는 그런 사례도 있고, 또 염증이 나서 오셨을 때 이걸 해도 되느냐 하는 경우도 있고, 임산부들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 공유하면서 얘기하고 싶은데 그걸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도 저는 다행히 미국 자격증도 땄고 차례차례 올라가는 단계를 밟으면서 지금 의사 선생님들하고 많이 협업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도 병원에 조인돼서 병원에서 일하게 되는 굉장히 운이 좋은 케이스였어요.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이 자리에 와 있는데, 저희가 많은 이런 부분을 정립해서 뭔가 알려드리고 싶고 테크닉도 다양한 부분들을 알려드려서 외국에 뒤지지 않다는 거를 이 채널을 통해서 모든 선생님과 제가 많이 풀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해야 되고 다른 선생님들을 올리려면 제가 일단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나서서 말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미용에 관심이 많았기도 했고요. 외국 유학을 갔을 때 접하게 됐었고요. 그리고 한국에 왔는데 우리나라에 다시 도입이 되면서 그게 너무 신비해서 제 얼굴을 대줬는데 너무 새까맣게 된 거예요. 그래서 빼는 곳을 알아보다가 약으로 침투시켜서 대나무로 뺀다는 그런 업체를 가서 뺐는데 흉터도 남았고 마취나 이런 것들도 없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때 딱 나는 이 일을 무조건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고요. 연예인들 메이크업을 하면서 지워지지 않고 유지가 되고 맨 얼굴에도 그려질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해보다가 반영구 메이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는 이 선생님 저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너무 주먹구식의 기법과 기술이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손님들을 받으면서 그때 당시에 유륜, 상처, 튼살, 그다음에 입술, 눈썹, 아이라인 다양하게 했었는데 색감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 색감을 찾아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수입되고 있는 색소들을 다 써봤는데도 마음에 안 들어서 유럽이나 중국도 가봤고 네덜란드, 벨기에, 독일, 미국 다양한 나라를 가면서 그 나라의 테크닉과 그 나라의 기법, 그 나라의 색소들을 많이 써봤고요. 임상 실험을 좀 많이 했어요. 아는 사람의 발바닥, 저의 발바닥 <laughs> 등이 많이 연습의 대상이 되기도 했죠. 그런 거를 겪으면서 색소에 대한 이해도 더 많이 됐지만 고객의 피부의 공부에 대한 부분도 많이 하면서 지금의 아카데미와 교육과 시술을 병행하면서 많이 변화되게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담당했던 거는 오연수, 현진영, 박진영, 그리고 여원 잡지사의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활동을 했었는데 그 활동한 게 또 계기가 되어서 더 많은 지워지지 않는 메이크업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 테크닉에 대해서는 보는 사람의 시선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관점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이보다 더 많은 테크닉, 더 다양한 테크닉, 더 멋있게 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근데 그 관점보단 위생과 감염, 테크닉적인 부분에서 이 자세, 이런 것들을 많이 보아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피부톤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얹은 거를 가지고 모방을 하시면 그 부분이 모방이 창조가 되고 더 좋은 테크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다른 분들은 이런 마음에서 이거를 한 취지니까 그런 관점으로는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해 보여줄 수는 없어요. 약간씩 이렇게 포인트적으로만 알려드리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노출이 돼서 흉내를 내실 수 있으면 내는 거고, 어떤 부분이든 더 많이 노력하셔서 많은 후배들이 더 탄생해서 저보다 더 피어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노출되는 걸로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반영구화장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laughs>